김광진 그 안보실장이죠, 지금.
안보실장은 이제 정의용 실장으로 바뀌셨고요.
바뀌었죠. 바뀌기 전에 이제 바로 직전에 보고하지 않았던 분이 김관진 안보실장.
예. 예, 예.
아, 근데 오늘 제가 다른 그 보도를 봤는데 교수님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어요. 정유라 씨가 내일 들어오잖아요. 내일 3시에.
네, 그렇죠.
지금 이제 뭐 아직 출발 안 했겠네요. 내일 3시에 들어오는데 자기 아빠 누구죠?
네.
정윤회.
윤회, 예.
정윤회가 형 아우 한 사람은 딱 한 사람밖에 없었다. 그 누구냐? 그러니까 김관진 아저씨요. 그러니까 김광진 그때 당시 국방부 장관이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정윤회 씨와 김광진 국방부 장관이 무척 가까운 사이였다라고 한 게 오늘 확인된 거예요.
예.
그 무슨, 누가, 제가 진행하던 프로였군요. <laughs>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갖고 변화가네. 근데 그 얘기를 오늘 처음 했어요. 그 아주 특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까지 의혹을 갖고 있었던 게 사드 배치를 혹시 국정농단의 주역인 최순실이 했던 거 아니냐? 록히드 마틴하고는 무슨 관계가 있었지?
그렇죠. 예. 그런 의혹이 있었죠.
그 다음에 그 로비스트 여자 있잖아요.
예.
구속된
예, 린다 김.
린다 김.
린다 김.
예, 예, 예.
그분하고 최순실 씨하고 아주 절친이라고 하던데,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도.
관계가 있다. 예, 그랬었죠.
그런데 김관진 이분이 지금 의혹의 인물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초등학교 때 술래잡기 이런 걸 잘했나 봐요.
네.
잘 숨기고.
아니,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도 하고 안보실장도 하고 박근혜 정부에서 안보와 관련된 많은 일을 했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예. 탑에 있었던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결국 많은 일에 연루돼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최순실 박근혜 게이트에도 이 문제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 록히드 마틴하고 린다 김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모종의 거래가 있었을 가능성에 대해서 계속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데 실체가 드러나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예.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그 말을 들어보면 김관진과 정윤회가 가장 가까운 사이였다. 형동생 하는 사이였다고 하면 그렇죠.
예. 정유라의 증언이에요, 그게.
그렇다고 하면 그거는 충분히 연결고리를 만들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문재인 정부가 좀 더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파헤쳐서 비리를 완전 발본색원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김광진 전 의원도 말씀하셨지만 대통령한테 보고도 제대로 안 하는 이런 국방부 장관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이거?
예.
아니, 이게 파면을 당장 시켜야 되는데 지금 국방부 장관이 없어가지고 파면을 못 시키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거죠. 대통령한테 보고를 안 하는 장관이 무슨 참모입니까, 그런 사람이?
예. 얼른 파면시키고 김광진 의원을 장관으로 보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 <laughs>
김관진 실장이 더 정확히는, 예.
아, 김광진이네, 여기는. 김관진에서 니은 다음에 이응 맞네.
<laughs> 더 정확히는 MB 시절부터도 국방장관 하던 분이거든요.
김관진에서 김광진으로. 맞아요. 최장수 아니에요.
예, 국방장관을 MB 시절부터 하다가 지금 박근혜 정부는 4년을 풀로 장관과 안보실장을 하고 또 지금 지금 이제 물러났네요.
예.
그 문재인 정부 시절까지도 안보실장을 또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정말 장수를 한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본인이 안에서 어떻게 벌어지는지 모르고, 사실은 이런 문제뿐만 아니라 인사 문제와 관련해서도 김관진 라인 때문에 말들이 많았거든요.
그랬으니까 더, 예.
예.
예, 그런 것들도 이제 하나하나 다 밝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국방위에 계실 때 계속 만났을 거 아니에요, 김관진 국방부 장관을.
예, 만났죠. 예.
아, 그런데 이걸 어떻게 대통령한테 보고를 하지 않고 우습게 본 거 아니에요? 지금 새로 출범한 정권을?
그런 면도 없지 않아 있다고 봐요, 저는. 아니, 국정기획자문위원회가 지금 인수위를 대신하고 있는 기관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면 정권 인수하는 과정에서 비밀이 있으면 안 되는 것이고요.
그렇죠.
만약에 하나라도 누락시키면 그거는 문제가 심각한 거죠. 새로 들어온 정부가 업무를 잘 인계를 받아서 일을 처리해 나가야 되는데 제대로 얘기를 안 해줬다고 하면 인수인계를 제대로 안 하겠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본인들의 비리나 잘못된 부분들을 숨기겠다는 것이고, 또 한 가지 이게 사드 문제 같은 경우에는 아주 민감한 사안 아니에요? 지금 뭐 환경 영향평가도 안 한 상태에서 그냥 알박기로 갖다 놓고 또 국민들이 반발하고 반대하는 사람도 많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쩔 수 없이 지금 받아들여야 되는 상황으로 몰고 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합의되지 않고 또 실제 국민들한테 알리지 않은 상황에서 몰래 들어왔다고 하면 이건 더 큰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는 것이고, 더 문제가 되는 것은 국방부 장관이라는 사람이 새로 임명된 대통령에게 이런 보고를 안 했다고 하는 것은 그거는 정말 국기문란 사건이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것이죠.
그러니까요. 저, 김광진 의원님, 이게 진짜 우리가 웃으면서 얘기할 일이 아니고, 지난해 2월 9일인가 2월 10일 날 이제 개성공단을 닫았잖아요.
예. 예.
개성공단 닫을 때부터. 그러니까 1월에 북한이 그 5차 핵실험인가요?
예.
5차 핵실험하고 나면서부터, 급격하게 가서 이제 2월에 개성공단을 닫고 7월 8일 날 사드 배치했단 말이에요.
예.
이 전체에 대해서 국정조사를 해야 되지 않나요?
그럴 것 같습니다. 그 흐름 과정이 과연 정상적이었느냐.
예.
뭐 최근에 국정농단 사건에서도 뭐 몇몇 드러나긴 했습니다만, 최순실이 박근혜 대통령, 전 대통령을 통해서 통일 대통령이 되면 다음 대통령을 더 할 수도 있다라고 하는 이야기들도 막 주고받았다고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러는 과정에서 실질적으로 이게 정상적으로 남북관계가 이루어진 것인지, 아니면 특정한 누군가의 의도에 의해서 국정이라고 하는 것이 이렇게 총체로 흐트러졌는지, 또 하나는 그게 단순한 의도를 넘어서서 이권관계가 주고받는 어떤 사항이 있었다면 범법 사항이기 때문에 더 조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최 교수님, 그리고 그것도 지금 조사가 안 되고 있는 거예요. 트럼프는 지난해 12월에 문서로 보냈다는 거거든요.
예. 네.
사드 배치 비용 1조 10억 불 당신들이 내라.
네. 내라. 네.
그것도 가리고 있었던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리고 사드의 조속한 배치 때문에 덮고 있었다.
예.
그것도 그 김관진이가 덮고 있었던 거거든요.
그렇죠. 그것도 문제가 되는 거죠. 아니, 이 나라를, 그래서 나라를 나라답게 하기 위해서 문재인 대통령이 되셨으니까 제발 좀 다 이거 다 조사를 해서 나라를 나라답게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이게 나라입니까, 진짜? 예.
그러니까 만약에 그때 당시 사드 들어올 때 그게 알려졌다고 하면 국민들도 분명히 반감을 가졌을 거예요. 돈 내라고 하는데 누가 국민들이 좋아하겠습니까?
예.
사실 소파 협정에도 우리는 부지만 제공하게 돼 있지 돈을 내지는 않도록 돼 있어요. 법적으로도 안 내도록 돼 있는 거를 미국이 만약 강제로 내게 하거나 아니면 요구했다고 하면 사드 배치 문제에서 보수적인 사람들도 반대했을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죠. 아, 예.
근데 그런 부분들을 숨기고서 만약 했다고 하면 의도적으로 사드를 들여오기 위해서 많은 부분을 비밀로 붙이고 나중에 이제 드러나니까 이제 오리발 내밀듯이 모르겠다는 둥 아직도 얘기 안 하고 또는 하나하나씩 얘기하는 이런 식의 태도를 보인 것은 국민을 기만하는 행위라고밖에 볼 수 없는 것이죠.
예. 그리고 그 와중에 무슨 내용인지 공개도 하지 않고 그 미국 안보보좌관인 맥마스터를 전화상으로 직접 가서 10번 가까이를 만나고 통화를 하고 했단 말이에요.
예, 그렇죠. 예.
예. 3번 정도를 가고 5번 정도의 통화가 있었던 걸로.
예. 그렇죠. 그러니까 한 10번 가까이 되는 거죠.
예, 그래서 실제로 국내에서 여러 가지 이견들이 있거나 아니 문제가 발생할 때는 꼭 전화를 해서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정치적으로 활용을 했거든요. 미국도 입장이 그렇지 않다라고 했는데 실제로 미국의 대통령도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고 또 어찌 보면 직접적으로 사드 비용 1조라고 하는 것을 말하지 않더라도 말씀하셨던 우리 소파의 규정상에 보면 한미 간에 운영하는 그 주한 방위비 분담금이라고 하는 항목 안에 여러 가지 뭐 인건비도 있습니다만 연합자산 운영비라고 하는 것이 항목이 따로 있습니다.
예.
그래서 한미 간에 같이 활용할 수 있는 자산에 대한 유지 비용들요.
예.
근데 이런 건 당연히 새로운 기체가 들어오면 비용이 증가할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근데 그 증가분이 어느 정도이다라고 하는 것을 국민들께 알려드려야 되는데 그걸 계속적으로 아, 증가하지 않을 거다.
예.
그냥 우리를 믿어달라라고 하는 얘기만 반복해 왔던 거죠.
그리고 시간 지나면 그게 거짓말로 판명이 되고.
그렇죠. 그리고는 은근슬쩍 그냥 한 2년 후에나 올라가면 아, 이건 꼭 사드 때문에 올라가는 건 아니고 자연적으로 그냥 올라가고 있는 거다라고 그냥 넘어가려고 하는 거죠.
알겠습니다. 아, 이 사드 문제, 이게, 도대체 대통령까지도 이쯤 되면 속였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뭐,
보고하지 않았다라고 하는 건데.
예, 이게 그게 고의든 고의가 아니든 뭐 속인 거는 거의 뭐 확실한 사실이고요.
그렇죠.
이제 검찰 쪽에 모든 핵심의 의혹에 이제 우병우가 있다면은 사정기관 쪽이나 검찰, 국방 쪽에는 사실상 이제 김관진 전 안보실장이, 왜냐면은 그 F-35 들여올 때 당시 국방부 장관이었는데 국회에 나와서 정무적 판단을 했다라는 식으로 이제 두루뭉술하게 넘어간 그 문제도 있고, 이게 지금 굉장히 큰 방산비리 중에 하나지 않습니까?
예. 아, 예. 그렇죠.
의혹을 받는.
업체를 선정하는 과정 속에서 임의로 탈락한 데를 나중에 뭐 선정하고 그랬었잖아요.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미국의 록히드 마틴. 근데 록히드 마틴을 주목해야 될 이유가 지금 다 록히드 마틴하고 걸려 있어요. 사드도 록히드 마틴이고 F-35도 록히드 마틴이고 지금 그래서
박근혜 정권 시절에는 모든 무기가 거의 다 록히드 마틴사로 교체가 됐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 전에는 이제 보잉 쪽이 주로 이제 많이 그 무기 구매처였는데 록히드 마틴이 이제 급부상을 했고요. 그래서 뭐 12조 원 정도가 지금 뭐 정확한 건 아닙니다만 언론 보도에 따르면 한 12조 원 정도가 이제 록히드 마틴 쪽으로 예.
예. 왜냐면 그걸 다 공개하지 않으니까. 예.
흘러가는 걸로 이제 나와 있고요. 그 핵심적인 의혹의 중심에 지금 김관진 전 국방부 장관이자 청와대 안보실장이 지금 있는 겁니다.
KFX 때문에 2천억을 날릴 처지에 있다. 이건 무슨 기사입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예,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를 도입을 하면서 이제 F-35를 계약을 결국은 이제 미국 록히드 마틴하고 계약을 했지 않습니까?
한국형 차세대 전투기. 예.
그러면서 이제 중요한 거는 언제까지 우리가 이제 비행기를 들여올 수는 없으니까 나머지 어떤 핵심적인 기술도 이전을 받자 해서 미사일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이전을 받기로 했는데 일방적으로 이제 파기를 해버립니다. 우리는 해줄 수 없다라고.
미국이요?
예, 미국 측에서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유를 댔겠죠.
오.
그래서 이제 한국은 난처해진 거죠, 사실은 이 상황이.
예.
그래서 유럽 업체하고 미사일을 이제 따로 계약을 합니다. 그래서 예, 그러니까 기술 이전하는 조건으로 이제 계약을 했는데 갑자기 미국에서 우리 풀렸어, 괜찮아, 이제 해줄게라고 하니까 그러면 또 추가로 비용을 지불한 게 2천억 원이 지금 된 겁니다.
그쪽은 기술 이전을 해주나요? 조건으로.
충분히 연결고리를 만들 가능성이 있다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제 문재인 정부가 좀 더 적극적으로 이 문제를 파헤쳐서 비리를 완전 발본색원해야 됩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 김광진 전 의원도 말씀하셨지만 대통령한테 보고도 제대로 안 하는 이런 국방부 장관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이거?
예.
아니 이게 파면을 당장 시켜야 되는데 지금 국방부 장관이 없어가지고 파면을 못 시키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거죠. 대통령한테 보고를 안 하는 장관이 무슨 참모입니까, 그런 사람이?
예. 얼른 파면시키고 김광진 의원을 장관으로 보냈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 <laughs>
김관진 실장이 더 정확히는 예.
아, 김광진이네, 여기는. 김관진에서 니은 다음에 이응 맞네. 김관진에서 김광진으로.
더 정확히는 MB 시절부터도 국방장
그런데 김관진 이분이 지금 의혹의 인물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초등학교 때 술래잡기 이런 걸 잘했나 봐요.
네.
잘 숨기고.
아니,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도 하고 안보실장도 하고 박근혜 정부에서 안보와 관련된 많은 일을 했던 사람 아니겠습니까?
예. 탑에 있었던 거죠.
그렇죠. 그러면은 결국 많은 일에 연루돼 있을 가능성이 있고요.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최순실 박근혜 게이트에도 이 문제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지금 록히드 마틴하고 린다 김을 중심으로 해서 어떤 모종의 거래가 있었을 가능성에 대해서 계속 문제가 제기되고 있는데 실체가 드러나지 않은 상황이었어요.
예.
그런데 지금 말씀하신 그 말을 들어보면 김관진과 정유라가 가장 가까운 사이였다. 형 동생 하는 사이였다고 하면 그렇죠.
예. 정유라의 증언이에요, 그게.
그렇다고 하면 그거는
김광진, 안보실장이죠, 지금.
안보실장은 이제 정의용 실장으로 바뀌셨고요.
바뀌었죠. 바뀌기 전에 이제 바로 직전에 보고하지 않았던 분이 김관진 안보실장.
예. 예, 예.
아, 근데 오늘 제가 다른 그 보도를 봤는데 교수님 충격적인 얘기를 들었어요. 정유라 씨가 내일 들어오잖아요. 내일 3시에.
예, 그렇죠.
지금 이제 뭐 아직 출발 안 했겠네요. 내일 3시에 들어오는데 자기 아빠 누구죠?
네.
정윤회.
윤회. 예.
정윤회가 형 아우 한 사람은 딱 한 사람밖에 없었다. 그 누구냐? 그러니까 김관진 아저씨요.
을 하던 분이거든요.
맞아요. 최장수 아니에요.
예, 국방장관을 MB 시절부터 하다가 지금 박근혜 정부는 4년을 풀로 장관과 안보실장을 하고 또 지금 지금 이제 물러났네요.
예.
그 문재인 정부 시절까지도 안보실장을 또 했던 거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정말 장수를 한 거죠.
그렇죠.
예. 그리고 그 안에 여러 가지 일들이 본인이 안에서 어떻게 벌어지는지 모르고 사실은 이런 문제뿐만 아니라 인사 문제와 관련해서도 김관진 라인 때문에 말들이 많았거든요.
그랬으니까 더, 예.
예.
예, 그런 것들도 이제 하나하나 다 밝혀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때 국방위에 계실 때 계속 만났을 거 아니에요.
예, 만났죠.
김관진 국방부 장관을.
예.
아, 그런데 이걸 어떻게 대통령한테 보고를 하지 않고, 김광진 그때 당시 국방부 장관이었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정윤회 씨와 김광진 국방부 장관이 무척 가까운 사이였다라고 한 게 오늘 확인된 거예요.
예.
그 무슨, 누가, 제가 진행하던 프로였군요. <laughs> 이름이 생각이 안 나갖고 변화가네. 근데 그 얘기를 오늘 처음 했어요. 그 아주 특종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까지 의혹을 갖고 있었던 게 사드 배치를 혹시 국정농단의 주역인 최순실이 했던 거 아니냐? 록히드 마틴하고는 무슨 관계가 있었지?
그렇죠. 예. 그런 의혹이 있었죠.
그 다음에 그 로비스트 여자 있잖아요.
예.
구속된
예, 린다 김.
린다 김.
린다 김.
예, 예.
그분하고 최순실 씨하고 아주 절친이라고 하던데, 박근혜 전 대통령하고도.
관계가 있다. 예, 그랬었죠.